자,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4절로 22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뇨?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그 무엇이라 하느뇨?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게 하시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만이 홀로 영원전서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스스로 하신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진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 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늘들 위에 있는 하늘보다 더 큰, 그 위에 있는 하늘보다 더 크신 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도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울 수 있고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 복음, 참 진리를 얻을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하나님의 약속으로 돼 있어요. 모든 건 약속. 성경이 시하는 게 뭐냐면 다른 정경들은요, 교주가 어떻게 해서 해놓은 것을 후대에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먼저 예언을 하고 그 예언을 성취하고, 먼저 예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예언을 성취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예언이 32,500여 가지 예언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다 그 먼저 사람들을 통해서 예언을 하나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셔서 다 그 예언을 이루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약속의 모든 약속에는 반드시 피로 이루어집니다. 피로서 약속이 이루어지고 피로서 모든 것들을 언약을 하십니다. 구약은 짐승의 피를 두고 언약하셨고 약속하셨고 신약은 하나님의 품속에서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라고 성경 히브리서 9장 1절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하였으나 하나님께 나아갈 방법으로 하나를 뭐랬냐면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 유일하게 제사 드리는 겁니다. 그때도 피로 나갑니다. 피를 들고 나갑니다. 황소의 피를 가지고 나갑니다. 염소의 피를 가지고 갑니다. 양의 피를 들고 나갑니다. 신약 성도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되 하나님을 알고 예배를 합니다. 구약은 알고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무서운 하나님, 매 때리는 하나님, 범죄하면 저주하는 하나님으로만 알았지, 무섭고 두려운 하나님으로 알았지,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약속의 하나님이라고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고 나갑니다. 그 피를 힘입어 담대히 성소에 나갔다라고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까지 말합니다. 그러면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의 육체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약속하신 것은 순종하여 그것을 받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것이 뭐냐면 예배입니다. 오전 시간에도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후 시간에도 예배 같은 내용으로 예배를 합니다. 그럼 예배할 때 왜 피를 가지고 갈까요? 원인은 죄 때문이에요. 예배할 때 반드시, 제사할 때 반드시 피를 들고 나갔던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사람의 죄로는 하나님을 뵐 수 없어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뵐 수 없고, 죄 때문에 귀가 막혀버렸고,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모든 길이 끊어져 버렸기에, 죄 때문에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가 끊어져 버렸기에 하나님께서는 피를 요구하십니다. 죄 사하는 길을 오직 피를 요구하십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으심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떼어놓고, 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원수 맺게 만들고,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려버리고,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원수 관계로 만들어버려서 죄를 가지고는 결단코 하나님을 뵐 수 없고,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죄인의 소리를 하나님이 듣지 않으세요. 예레미야 11장 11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요. 원인이 뭔 죄 때문에. 왜 죄의 값은 사망이거든요. 거룩하신 분이 죄인과 함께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죄를 짓는 사람에게 회개를 하라고 권고하십니다. 메타노이테. 예수님이 세례받고 침례받고 올라오실 때 첫 일성이 뭔지 아세요? 세상을 향하여 외친 소리, 메타노이테, 회개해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권고하시는 것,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사귀기를 원하시고 이야기하기를 원하시고 대화하기를 원하시는데 첫 일성이 그거예요. 회개해라. 죄를 형벌로 다루지 않고, 만약에 죄진 그대로 하나님 매 때리셨다라면 살자가 여기 어디 있어요? 죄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매 때리지 아니하고 죄로 다루지 않고 형벌로 다루지 아니하시고 회개하라고 공개합니다. 회개해라. 다른 말로는 나와 대화 좀 하자. 회개함으로써 죄와 무관한 심령이 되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우리 심령이 깨끗게 만드시고, 회개함으로 우리 심령이 정결하게 거룩하게 된 후에 하나님께 나아가게 만들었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정결한 그 예수의 피 힘입어 예수께 나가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대화해 주시고 응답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피에는 생명이 있는 고로 피가 죄를 속한다라고 레위기 17장 11절에 말씀을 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피를 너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셔서 하나님께 나갈 때 피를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짐승의 피는 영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영적인 사람의 죄를 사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영적인 죄, 인간은 영이 있기에 동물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능히 사하지 못한다고 히브리서 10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을 합니다. 거기는 우리 율법은 장차 오는 것의 비유요 그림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만 육체의 예법만 돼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제사드리고 육체로 제사드리고 피 뿌리고 이것이 육체의 예법만 되는 겁니다. 구약시대 육체에 저주받은 것을 신약시대에 무엇으로 비유하냐면 영혼이 저주받은 걸로 비유합니다.
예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은 영원히 하나님의 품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의 피가 그 피로, 그 보혈로 인간 죄를 능히 속하시고 그 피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그 피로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응답 주시고 함께하시고 대화하시고 기쁨의 대상이요 사랑의 대상으로 삼는 이유가 그 피 의지했을 때, 그 보혈 의지했을 때, 그 생명 의지했을 때, 그 거룩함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나오는 자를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만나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뵙는 것을 예배라고 합니다. 예배란 만남이란 뜻이 있어요. 뵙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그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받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억울함과 나의 소망과 나의 기쁨과 나의 모든 것들을 아뢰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자는 죄를 가지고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항상 예배 앞에 회개하세요, 회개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회개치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피, 예수의 피를 의지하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배는 우리의 모든 신앙을 축소해 놓은 봉헌과 같습니다. 일주일 내내 여러분들 무엇하며 하나님께 살아드립니까? 일주일 동안 살았던 것을 봉헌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이 일주일 동안에 놀자 놀자 젊어 놀자 게으름과 나태와 태만으로 살았다라면 그것을 드리는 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예배는 겸손함과 평등함과 진실함과 회개가 있고 거룩함과 사모함과 소망과 열정과 정직함이 있어야 그것이 예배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손함은 없어요. 우리들에겐 평등함이 없어요. 진실함과 회개가 없고 거룩함과 사모와 소망과 열정과 정직함이 예배 속에 빠져버렸기에 하나님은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배를 회복하자. 이 소리는 겸손함으로 평등함으로 진실함과 회개와 거룩함과 사모함과 소망과 열정과 정직함을 회복하라는 소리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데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잡념이 가득 차 있어. 딴청 부리고 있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요한복음 4장에 말씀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께서 오셔서 진정으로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이 신령입니다. 신령하라. 신령으로 예배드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예배드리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교통하심과 임재하심으로 예배드리라는 겁니다. 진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진리로 예배드리라고 말합니다. 진리에 순종하는, 성령의 감동이 있고 진리에 순종하는 예배가 참 예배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사울왕이 사무엘에게 책망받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말렉을 멸해라. 우양이든 뭐든지 다 멸해라. 그런데 그 말에 순종치 않습니다. 사울의 논리가 어쩜 이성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게 좋은 거 하나님께 드리면 좋지 않아요? 저 소, 저 깨끗한 소, 멋있는 소, 양, 염소, 이거 전부 다 하나님께 드리면 좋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명령은 멸해랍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수양의 기름보다 나았다라고 그랬어요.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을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말을 하나님 말보다 더 청종했던 사울왕은 초대왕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서 초대왕 그러면 다윗 그리지 사울 그리지 않습니다. 왕은 왕위를 물려줄 수 있으나 왕위를 못 물려줍니다. 부자지간이 아주 그냥 한날 죽어버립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 제사했어도 망했어요. 다른 말로 얘기할까요? 어떤 성도는 하나님께 예배했어도 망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 빠진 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했는데 진리의 말씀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우상이 있고 자기의 다른 것들이 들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순종을 버리고 제사했던 사울왕이 버림받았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순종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에, 신령한 성령의 말씀에 순종을 가지고 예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독자를 귀한 예배로 드립니다. 100세 얻은 아들입니다. 장정이 되어서 12세가 넘은 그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드리라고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아들이 많은 것 중에 하나 띄워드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뿐이 없는데 그거 드리라는 겁니다. 그를 예배하였기에 하나님은 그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의 독자 드리는 예배를 받으십니다. 예배는 독자보다 귀한 것이, 한번 따라합니다. 예배는 나보다 귀한 것이다. 내 삶보다 귀한 것이다. 그래서 예배를 성공하라는 겁니다. 우린 예배에 성공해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예배에서 하나님의 절대 관심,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관심 끌고 계시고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가지시길 원하시는 것이 예배 성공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어. 우리 성도들이 한평생 예배의 삶이 되길 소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자 찾으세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아들을 드리면서 아브라함이 아들을 드리면서 예배함으로 인하여 그 예배의 표본이 자식보다 독자보다 더 귀중한 것이 예배라라고 하는 모든 표본이 되어졌어요. 우양을 드리는 것보다 소와 뭐 다른 걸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큰 예배며 더 큰 제사라고 사울 왕을 통하여 예배의 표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찢으시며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평생 하나님의 관심 끌음으로 예배로 하나님께 관심 끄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원해서 오전에 의하여 또 오후에도 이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로 하나님께 관심 끄는 여러분들 줄로 믿습니다. 한평생 다른 걸로 예배 관심 끌려 하지 마세요. 예배로 관심 끌으세요. 예배 속에 찬양도 들어있고 예배 속에 기도도 들어있고 예배 속에 회개도 들어있고 예배 속에 헌신도 들어있고 예배 속에 거룩함도 들어있고 봉사도 들어있어요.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예수여, 예배로 평생 하나님께 관심 끌겠사오니 내게 성령의 운행하심과 임재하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겠으니, 신령한 말씀에 순종하겠으니, 성령에 순종하겠으니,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겠으니 내게 역사해달라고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